오늘 지난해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힘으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온 자가 하늘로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우리 성도님들이 보시는 것처럼 저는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당연하게 태어나면서부터 쓰진 않았고요. 초등학교 때도 쓰지 않았고 중학교 시절부터 시력이 나빠져서 안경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안경을 쓸 때는 낯설었지만 이제는 오히려 안경을 쓰지 않는 것이 낯설게 되었습니다. 가끔은 이제 안경을 쓴 채로 세수를 할 정도의 그런 경험도 하곤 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은 제가 안경을 쓰지 않는 모습이 성도님들께는 좀 낯설게 느껴지실 것입니다. 안경이 없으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제 눈에 시력에 맞는 안경을 쓰고 있는 것인데, 저희 교구에 안경집을 하시는 집사님이 계셔서 그곳에 가서 안경을 맞출 때 요즘에 기계들이 참 좋아져서 예전에는 안경사분들이 안경의 렌즈들을 하나하나 맞춰주시면서 그 렌즈들 찾아갔는데 요즘은 자동으로 제 눈에 맞는 안경을 탁 이렇게 어, 맞춰주면 그 가장 잘 보이는 렌즈로 안경을 맞춰주십니다.
어, 눈은 잘 보이진 않지만 안경이 있어서 감사하게 선명하게 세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책이 생각났습니다. 총신대에 지금은, 지금은 은퇴하신 신국원 교수님의 니고데모의 안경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을 다시 제 책장에서 찾아보았습니다. 어, 세상을 바라볼 때 창조와 타락과 구속이라는 렌즈로 세상을 바라봐야 한다라는 기독교 세계관을 이야기하는 책의 이름이, 제목이 니고데모의 안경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등장인물이죠. 한밤중에 빛이신 예수님을 찾아온 오늘 니고데모입니다. 한밤중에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와서 진리를 찾는 니고데모의 이름이 오늘 복음, 어, 본문에 등장합니다. 복음서 중에서는 유일하게 요한복음에서만 소개되는 니고데모라는 이 사람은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그 복음서 안에, 또 요한복음서 안에 예수님의 사역의 중요한 사건들에 등장한 사, 어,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생각보다 중요한 사건에 니고데모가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세 개의 사건에서 요한복음에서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첫 번째 사건, 그리고 요한복음 칠 장에 보시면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잡히시려고 할 때 예수님이 공정한 재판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했던 사람이 니고데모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한복음 십구 장에 보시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의 이 시체를, 시신을 매장할 준비를 하려고 몰약과 침향을 가져온 사람이 이 니고데모입니다. 이 니고데모가 가, 가져온 그 향품으로 예수님의 장례를 치른 이 세 사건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의 주요한 사건에 니고데모가 있었음을 요한복음은, 요한은 잘 기록해 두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니고데모를 설명할 때 지칭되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요. 그 단어는 밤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사 절에서도 이렇게 니고데모를 설명하는데요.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그리고 오늘 본문의 요한복음 삼 장 이 절에도 보면 그가 밤에 예수께 찾아왔다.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온 때를 밤이라고 요한은 굳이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잘 보시면 이 밤이라는 구체적인 시간이 등장하지 않아도, 구체적인 시간이 없어도 이 이야기에는 아무런 어려움이 없는 대화와 말씀인데, 니고데모 앞에 밤이라는 시간을 기록해 둔 것은 요한의 의도적인 기록인, 기록인 것이죠. 요한복음 전체에서 이 밤이라는 이 시간은 단순히 시간의 의미를, 그냥 해가 떨어진 시간의 의미를 넘어서는 이 영적인 어둠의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아직은 밤인 니고데모가 나중에는 빛으로 나아가는 이 니고데모의 상태를 표현하는 그런 단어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대표적으로 영적인 이 어두움, 밤의 상태에서 빛으로, 낮의 상태로 나아간 사람이 니고데모라면요, 정반대의 빛의 상태에서 어둠으로 내려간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가룟 유다인 것이죠. 니고데모의 이 영적 무지, 이 밤의 상태를 나타내는 밤에 찾아온 니고데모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밤의 상태가 니고데모의 개인의 상태일 수도 있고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오늘 본문에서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 전체 현실 이야기를 밤의 상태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서처럼 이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었고 유대인의 지도자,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였던 것이죠. 그래서 이 밤이라는 시간은 여러 상황들을 또 생각해 봅니다. 니고데모의 이 정치적인 이 지위, 또 사회적인 지위를 살펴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 상황들, 또 주변의 눈을 의식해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낮이 아니라 밤에 찾아갑니다. 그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을 찾고 질문하지 않는데 질문하면 질문해야 할 인생의 질문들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되는 인생의 여러 질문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통해서 생겼던 것이죠. 밤이라는 이 자신을 보호하는 시간 속에 찾아왔지만 요한복음은 또 요한복음에서의 이 밤이라는 개념 속에서 바리새인이었고 또 성경에 구약 성경에 능통한 신학자였을 니고데모였지만 여, 여전히 영적인 미성숙 상태였고 신앙의 어둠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과 이 절 말씀 보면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설명하고 있는데 자신의 이해 속에는 그냥 랍비 정도, 선생 정도의 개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니고데모의 순수한 질문을 알아보셨던 것이죠. 예수님께 대한 악한 마음은 없고 마음속에 있었던 인생의 질문들, 신앙의 질문들, 이 니고데모의 순수한 질문들을 먼저 하시고 니고데모에게 한 가지 개념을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말씀하는 오늘 본문의 주요하게 핵심 주제인 거듭남에 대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삼 절 말씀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리고 오 절 말씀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요. 예수님께서 이 니고데모에게 계속해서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무나 친절하게 자세히 말씀해 주시는 건데 거듭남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유대인들에게, 니고데모와 같은 특별히 바리새인들에게 구원의 조건은 혈통과 지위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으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유대인들이어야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오늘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복음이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은 거듭나야 하는 것이다. 성령에 의해서 거듭나야 하는 것이 구원의 조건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혈통이나 지위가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는 구원의 그 진리의 말씀으로 니고데모를 그리고 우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니고데모가 이 육체적인 질문을 또 했, 했죠. 사 절 말씀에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니고데모의 생각에는 우리가 이미 태어났는데 어떻게 거듭나, 새로 태어난다라는 그런 개념을 육체적인 개념에서만 생각하는 것이죠. 니고데모의 생각에는 이 구원은 즉 혈통으로만 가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육체적인 혈통, 가문에 의해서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역사, 우리를 회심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으로만 가능하다, 복음을 말씀하신 것이죠. 근데 예수님의 이 말씀들, 오늘 오 절부터 또 칠, 육 절, 칠 절 말씀, 이러한 예수님의 이 가르침들은 새로운 말씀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약속의 말씀들이었던 것이죠. 십 절 말씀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지적하셨던 것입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성령으로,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어떤 제사의 행위, 선행, 공로, 가문의 혈통, 세상의 지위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령을 통해 영적으로 거듭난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것은 인간 편에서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서 마련하신 구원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앞에 서서 성경을 이야기할 수 있었던 사람인데 이것을 몰랐던 것이죠. 그저 혈통으로서, 지위로서, 어떤 제사의 형식으로서만 구원의 길이 있다라고 생각했던 이 니고데모의 세계관, 이 정체성을 흔드는 이야기입니다. 그 구원의 길이 무엇인가? 모세시대 광야에서 놋뱀을 바라봄이 그들에게 생명의 길이었던 것처럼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봄이 그들의 영생의 길, 니고데모가 가야 할 영생의 길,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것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거듭난 삶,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새 피조물로 사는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오늘 본문 이렇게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 거듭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는 모두 경험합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경험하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갈망, 예배의 소망, 기도의 마음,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복음의 말씀들, 하나님께 그 은혜의 경험들을 누군가에게 이야기해보고 싶은 마음, 그런 모든 은혜의 마음들은 우리 스스로 옛사람의 상태로는 결코 할 수 없는 마음과 결단들입니다. 여러분들, 은혜동산교회 내가 가야겠다, 오늘 새벽 예배 내가 가야겠다, 내가 기도해봐야 되겠다, 내가 말씀을 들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습니까? 결단코 아니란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거듭나게 하신 우리 삶의 증거들이라는 것이죠. 그런 마음들과 결단들을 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은 내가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 내주하심의 증거들입니다. 거듭난 인생의 신앙의 모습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렇게 새벽 예배에 나와 있는 것도요, 우리 옛사람의 상태, 우리가 이전의 모습의 그 상태로라면 결단코 나올 수가 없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와야만 거듭난 삶이라는 것은 결단코 아니지만 이 말씀의 소망, 기도의 마음, 찬송의 마음, 기대하는 이 감동의 마음을 가지고 이 이른 아침에 새벽에 깨어 예배 자리에 나오는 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아니고서는, 그런 결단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결코 이 자리에 없을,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거듭난 인생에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속사람은 끊임없이 말합니다. 좀 쉬라고, 예배 좀 멈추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된다고, 너를 좀 보라고. 하지만 거듭난 새 사람, 성령의 사람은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우리 마음속에 이야기하시는, 우리가 음성이라고 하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신 말씀을 듣게 되는 것이죠. 예배의 자리에 나오라. 말씀을 읽어라. 기도를 해라. 찬송을 해라. 내가 너에게 보여준 사람에게 말씀을 들고 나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오게 되는 것이죠.
육체의 갈망, 그리고 우리 속사람, 옛사람으로 삶을 추구하는 것들은 사라지지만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은 영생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이 흐릿한 세상을 자신의 생각으로 바라보고 있다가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들, 새로운 렌즈들을 주시고 세상을 다시 한번 거듭난으로 바라보기 시작하는 그 시작의 말씀인 것이죠. 성령으로 새롭게 된 거듭난 사람. 우리가 저도 주일학교 때 불렀던 찬양이 오늘 말씀을 너무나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여뻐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어떻게 하면 갈 수 있습니까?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니고데모, 니고데모의 질문 속에는 이 옛사람에서 나오는 질문들이, 인생의 질문들이 끊임없이 있었습니다. 영생의 길은 무엇인가? 자신이 하고 있는, 자신이 알고 있는 지식 안에 아무리 해결해 보려고 해도 해결되지 않은 그 지점에 머물렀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령 하나님의 거듭나게 하신 그 은혜를 따라 사는 것이 우리가 영생을 살아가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다. 십자가에 달려가 돌아가신, 십자가에서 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유일한 영생의 길이다. 영적인 밤의 상태가 아니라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거듭난 삶을 살아가고 그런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거듭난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들이 사는 그러한 삶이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우리는 성령으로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는 것은 나의 생각과 나의 결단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 성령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며 갈망하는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길 소망합니다. 끊임없이 세상에 육적인 것을 바라보고 있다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영적인 삶을 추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듭난 삶을 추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우리가 스스로 결단하고 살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주신 말씀들, 그런 마음들을 행할 수 있도록 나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거듭난 삶을 우리가 기쁨으로 받게 하시고 그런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그러한 삶을 기도하며 감사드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 기도하시고 또 이 자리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나라는 성령 하나님의 일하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본 사람들이 거듭난 삶으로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신 그 은혜의 삶입니다. 은혜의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삶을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기쁨으로 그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찬송의 자리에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의 그 축복과 은혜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선물, 그 은혜인 줄 믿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옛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지 않고 옛사람은 죽고 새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자리에, 소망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자리에 나가서 도와주시고, 더 이상 나를 기쁘게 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속에, 평생의 삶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